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뽀TV입니다. 파주 문산역의 동문디이스트, 동문건설의 새로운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동쪽에 현관문을 내는 것을 캐치프레이즈로 내걸고 있는 동문 굿모닝 1과 또 새로운 브랜드 디이스트, 동쪽을 얘기하잖아요. 새로운 브랜드로 아파트 청약이 임박했습니다. 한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이번 추석 연휴에 여기 청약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고민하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먼저 비규제 지역입니다. 수도권의 비규제 지역 거의 없죠. 이번에 동문 디이스트는 비규제 지역의 혜택을 가져가고 있다. 그래서 경기도권에서 많은 분들이 다주택자분들도 한번 현금이 아닌 인플레이션이나 현금 가치가 급격하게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동산 자산 가치로 남겨두시려는 분들이 많이 보일 거로 보입니다. 일단 여기 뒷배경에 여기 84B타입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뺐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디이스트에 대한 분양가나 평면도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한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먼저 청약 일정부터 살펴봐야겠죠. 지금 오늘이 며칠인가요? 14일날 제가 저녁 때 지금 이제 녹화를 시작하는데요. 추석 연휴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주 28일날 특별 공급을 시작하고요. 29일날 1순위, 30일날 2순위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7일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10월 7일이 되겠죠. 서류 접수는 다음날부터 바로 들어가게 되고 정당 계약이 10월 18일부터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아셔야 되는 게 여기는 지금 공공택지가 아니에요. 공공택지가 뭐죠? 자, 파주 운정신도시, 여기도 파주니까요. 운정신도시가 이렇게 있다면 이건 LH가 다 땅 다지기 작업을 하잖아요. 평탄화 작업도 하고요. 국가의 공공기관이 신도시를 개발하는 걸 공공택지라고 합니다. 공공주택특별법도 있죠. 하지만 여기 동문 디이스트는 민간 택지예요. 공공택지가 아니라 민간 택지가 민간 건설사, 뭐 민간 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땅을 여기 아파트로 이제 공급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파주시 당의 100%로 마감이 가능합니다. 물론 지금 많은 분들이 예상하듯이 파주시 100%가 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오히려 현금력이 많으신 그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1순위 지원해서 당첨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파주시 100% 마감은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경기도 거주하시는 분들은 1순위로 넣어보세요. 기회가 올 수 있다. 뭐 2순위도 기회가 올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넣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의 100% 마감은 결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운뽀TV에서 청약 신청하시는 분들 관심고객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튜브 본문 댓글 링크로 관심고객 등록을 해주실 때 청약하시는 분들의 존함과 생년월일 앞자리와 휴대전화번호가 계약서와 일치해야 돼요. 그리고 특별공급 접수 전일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이거 끝나고 나서 신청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때 마감돼 버립니다. 이때 끝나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관심고객 등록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체크 포인트 확인하기입니다. 예치금 조건부터 포함을 해야겠죠. 요거는 1순위 요건이기 때문에 2순위는 뭐 그냥 통장만 있으면 되는 거고요. 여기가 지금 전용 면적이 84 이하로 대형 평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만 보시면 되겠죠. 요렇게 보셔서 나의 주민등록 주소지를 기준으로 내가 파주시 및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다. 그러면 청약통장이 200만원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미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이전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서울특별시는 300만원, 인천광역시는 250만원입니다. 그리고 비규제 지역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뭐죠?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이 세대원 청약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특공은 무조건 한 명만 지원해야 돼요. 세대원도 특공 넣고 세대주도 특공 넣고 이러면 안 됩니다. 특공은 무조건 한 명만 넣되 여기 일반 1순위, 일반 2순위에도 이 특공을 넣었던 사람도 한번 넣을 수 있고 주민등록 등 주소지에 있는 청약통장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요렇게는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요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지 특공마저도 두 명이 다 넣으면 안 됩니다. 요렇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청약통장은 가입기간 1년 이상이면 됩니다. 자, 당첨자 선정 방식은 가점제 40%에 추첨제 60%입니다. 유주택자도 1순위 청약이 가능하고요. 만 19세 이상 경기, 서울, 인천이면 무조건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파주시 100% 당해이긴 한데 당해로 끝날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자, 재당첨 제한 비규제 지역의 민간 분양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 걸려 있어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냥 지원하셔도 가능합니다.
동문디이스트 공급 세대수로 한번 볼까요? 1503세대네요. 이렇게 1503세대로 정말 세대수가 문산에서 4년 만에 공급되는 아주 오랜만에 공급이 되는 그런 약간의 희소가치는 가지고 있고요. 주택형별로 지원을 하게 되는데 59AB, 74, 84ABC 이렇게 6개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공급 세대수는 이런 식으로 일반 공급과 함께 특공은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다 들어가 있죠. 최하층은 뭐죠? 뭐 고령자라든지 다자녀라든지 이런 분들이 지원할 수 있는 이런 층수들도 있습니다. 문산 지역이고 비규제이다 보니까 투자자들은 59 타입을 조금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여전히 파주 운정 신도시나 경기도 수도권은 투자자의 관점에서도 84 타입을 압도적으로 선호를 많이 한다. 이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될 것으로, 더군다나 문산이기 때문에 84 타입이 분양가가, 이제 분양가는 따로 말씀드리겠지만 이 수도권 현금 부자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여기 분양가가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할 분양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84 타입으로 볼 수도 있다. 59 타입도 투자자들 입장에서 많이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실거주 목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요 84 타입을 많이 보시는 거, 그리고 84B 저는 여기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가장 낫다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했어요. 계약 조건 볼까요? 이렇게 보니까 저도 이거를 지금 녹화하면서 보는데 잘 안 보이네요. 일단 계약금 10% 1차 계약 시 1,000만원 정액제고요. 한 달 이내에 계약금 10%에서 1,000만원을 뺀 나머지를 내시면 되고, 중도금 1차에서 6차까지 2024년 10월까지 1월이죠. 1월까지 이어지네요. 중도금은 무이자로 진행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입주 시점은 2024년 6월 입주 예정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좀 부담이 많이 덜하죠. 지금은 2021년 9월 14일입니다. 자, 59 타입은 2억 5천만원 내외 기준층 구성했고요. 기준층은 다 6층부터예요. 1층에 2층, 3층, 4층, 5층. 여기는 이제 저층 구조고 기준층만 보시면 됩니다. 74 타입 30평은 3억 3천만원 정도, 84 타입 34평은 3억 8,400만원이 나왔다는 거죠. 이게 84B 타입인데요. 이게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 분양가 저항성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조금 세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파주시에 거주하시는 분들, 운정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왜냐하면 비교 대상이 이번에 파주운정 A17블럭 물론 공공분양입니다. 기준층 34평이 4억 2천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 했었던 A10, A11, A9 중흥이나 제일풍경채가 4억 3천 정도 됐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84B 타입이 잘 나와서 여기가 제일 비싼데 3억 8천 4백 정도가 나왔다는 거죠. 이거 그렇게 싸게 나온 건 아니죠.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요. 특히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분양가 저항성을 가져가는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옵션은 설명 안 드릴 건데 거의 다 옵션입니다. 그 무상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옵션에 대한 비중이 좀 높기 때문에 84B 타입의 이 3억 8,400만 원에 당첨이 되셔서 발코니 확장이라든지 시스템 에어컨 정도, 그리고 몇 개 더 하시면 4억은 넘어갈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파주운정 A17 블록이나 중흥이나 제일풍경채 완판됐던 것들도 옵션을 포함하게 되면 그거보다는 더 올라가서 4억 5천 뭐 이렇게 되는 건 똑같은 거지만 약간 2% 아쉬운 분양가가 나왔다, 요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현금이 많으시거나 투자 목적으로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게 지금 현금의 가치는 정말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부동산의 자산 가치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이 분양가가 그렇게 비싼 그런 느낌을 가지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냥 현금으로 갖고 은행에서 이자 뭐 안 그래도 지금 저금리잖아요. 그러느니 차라리 여기 지금 투자를 해놔서 부동산 자산 가치로 가지고 있고 재산세 정도 내는 걸로, 보유세 내는 걸로 이렇게 환원을 해놓고 나중에 환금성을 가지고 요 자산가치, 부동산 자산가치 여기가 그래도 한 몇천 오를 거라는 예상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정도에 만족하면서 전월세 주면서 투자 목적으로도 좀 보신다는 거죠. 이런 분들이 몰리게 되면 여기 청약 흥행 결과가 아주 잘 나올 수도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양가가 나온 이유는 여기가 공공택지도 아니고 그냥 민간택지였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민간 분양주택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역민들의 약간 분양가 저항성은 있는데 지금 여기는 경기도에서 다 지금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자들이 몰릴 수 있는 비규제 지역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실거주 목적으로 보시는 분들, 특히 LG 디스플레이나 이 문산 쪽에서 꼭 실거주로 거주하셔야 되는 분들은 34평의 84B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참 잘 빠졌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아파트 조감도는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는 좀 길어요. 아파트가 동호수 배치도 때 말씀드릴 건데 굉장히 길게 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전매 제한이나 기타 유의사항을 봐야겠죠. 전매 제한은 어떻게 되죠? 최대 3년, 등기할 때까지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2024년 6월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21년 9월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으니까 3년을 더해도 아쉽게 지금 3년 안 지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등기를 해야 된다. 분양권 전매는 안 된다. 등기하고 나서 매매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당첨 시에 재당첨 제한이 5년이 걸리게 됩니다. 요것도 잊지 않으시면 되고, 여기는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2년 보유만 하면 되겠죠. 비과세 요건이 보유입니다. 실거주는 없는 거고요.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요게 강력하죠. 보통 조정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는 허그나 뭐 이런 중도금 대출도 한 건밖에 안 되고, HF 주택도시보증공사가 하는 아파트는 다 이런 이 두 개 공사의 보증을 받아야 된단 말이죠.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서는요. 중도금 대출이요. 근데 요게 한 건밖에 안 되는데 비규제 지역은 한 건을 더 추가해줘서 이렇게 1+1 두 건까지 가능하고, 주담대 잔금 대출이라고 하죠. 주택담보대출도 두 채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전월세도 줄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은 장점이고요. 다주택자들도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가점제 40%, 추첨제 60%고요. 재당첨 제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길잖아요. 긴데 이게 뒤집어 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길어요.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북쪽이란 말이죠. 그리고 문산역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앞동 같은 경우는 문산역이랑 좀 걸어갈 만해요. 근데 여기가 엄청 길기 때문에 여기 끝동은 문산역 걸어가기가 좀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동호수 배치, 동호수 발표가 참 기대가 되는 그런 아파트 동들 위치가 나왔고요. 그리고 자유초등학교를 이렇게 품고 있다는 건 장점이겠죠. 그리고 CGV랑 홈플러스, 여기 힐스테이트 파주죠. 파주도 있고, 이쪽에 몇 개 아파트가 한 3천에서 5천 정도 안 오른 아파트도 있습니다. 근데 힐스테이트 파주라든지 이런 몇 개 아파트들은 한 3천에서 5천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신시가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여기에 상업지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용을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거죠. 요 정도의 입지 가치를 가지고 있다. 사실 파주 문산이 가지고 있는 초특급 호재는 뭐죠? 다름 아닌 통일경제특구입니다. 통일경제특구 개성공단이 지금 폐쇄됐지만 개성공단도 활성화되고 남북 교류가 활성화되면서 통일경제특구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게 중심이 문산이거든요. 그렇긴 한데 이 호재가 과연 터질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정말 기약이 없어 보이는 호재긴 한데 그런 그 메가톤급 호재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문산이 통일경제특구로 발전이 되기 시작하면 정말 남북이 이렇게 평화와 화해와 협력의 모드로 간다면 그때는 정말 엄청난 호재로 다가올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단지 내 배치도 살펴볼까요? 요게 이렇게 좀 길다 그랬잖아요. 정말 깁니다. 가서 모형도 봤는데 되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길면 장점이 뭘까요?
여기 뒷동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가리는 동이 없다. 요건 장점이에요. 나침반에 보면 요쪽이 남쪽이잖아요. 여기가 남쪽이니까 여기가 남동향이고, 그리고 요쪽이 남서향이 되겠죠. 이렇게 남동향 남서향으로 구성이 돼 있고 앞에 가리지는 않는다는 거죠. 뒷동이랑 뭐 가리지 않고 다 view가 나온다. 이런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한번 단지 내 이렇게 다 산책로를 만든다고 하는데 여기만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도 정말 운동 될 것 같아요. <laughs> 딴 데 어디 나가지 않더라도요. 정말 깁니다. 여기 도는데 굉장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제가 그 모형들을 봤더니 여기였나요? 요렇게 또 뒤 동산같이 이렇게 산 올라가는 산책로도 있고요. 자유초등학교가 아마 이쪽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초품아라 그러죠. 초등학교 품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초등학교를 바로 가시면 되고, 문산역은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 이쪽에 위치하는 걸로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그 상가는 또 이쪽에, 그러니까 출입구가 여기 세 번째가 있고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가 출입구가 있잖아요. 상가는 여기에 있더라고요. 단지 내 상가 위치가 조금 효율적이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단지 내 상가 가려면 상당히 멀어요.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을 말씀드릴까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산역을 걸어갈 수 있는 동 위치라면은 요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눈여겨보는 게 84B거든요. 여기 84B 요런 거는 저는 참 좋게 봅니다. 요 정도. 뭐 여기는 또 이제 자유초등학교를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래서 요쪽 라인이 좋지 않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을 해보는 거죠. 201동이네요. 여기가 1동 라인이 괜찮다. 그리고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가기 가깝고 모든 면에서 접근성이 좋다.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요쪽이 당첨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면 요거는 만족스럽죠. 작은 도서관도 있고요. 뭐 sunken은 이제 위가 뚫렸다는 뜻이고요. 독서실도 있고 관리사무소도 있고 카페테리아. 요 코인 세탁실은 요즘에 트렌드인 것 같아요. 요즘에 코인 세탁실을 많이 넣는 게 지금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의 하나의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GX룸, 그리고 사우나 있는 거 좋죠. 여기 보시면 탕도 이렇게 냉탕, 온탕 이렇게 돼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커뮤니티 시설은 뭐 키즈룸도 있고 탁구장도 있고 없는 거 없이 다 들어갔다. 이 정도면 뭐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파트 평면도를 봐야겠죠. 저는 오늘 84B 타입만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가장 마음에 들었거든요. 381세대인데 이번 동문 디이스트의 꽃은 여기 381세대 84B가 아닌가 싶어요. 여기 보시면 이런 유상, 유상 이런 것들이 가서 보면 굉장히 이쁘다. 일단 평면도 볼까요? 여기 참 옵션이 많죠. 근데 84B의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3억 8,400 정도인데 여기 옵션들 많이 선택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는요. 그러면 한 4억 1,000 2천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옵션을 넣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여기 이제 현관문을 열면 신발장이 있고 창고가 있잖아요. 창고가 있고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침실이 있고, 이쪽으로 침실을 뺐습니다. 거실 여기 지금 넓이를 제가 못 봤는데 3.6m 넘는 것 같아요. 한 3.9m 정도? 8m 정도? 이 정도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침실 이 순환 구조가 좋더라고요. 여기까지 좀 뚫어놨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옵션을 주면서 말이죠. 그렇게는 안 했는데 여기 들어가면 참 개방감이 좋아요. 푹 넓게 이렇게 빠져 있고, 그리고 요 안쪽으로 드레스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돼 있다. 여기에 뭐 운동시설을 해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욕실도 잘 빠졌고, 굉장히 여기 이렇게 현관에 들어가서 여기를 싹 봤을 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 와이드 주방 가구 유상 옵션을 하는 거죠. 요거랑 요거죠. 요 유상 옵션을 하게 되면 요렇게 쭉 빠지고 여기 냉장고장 뭐 이렇게 있고 여기 주방이 있는데 그 색감도 그렇고 요게 지금 견본주택에서 제가 봤는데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개방감도 좋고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여기 굉장히 괜찮았고요. 그리고 복도 팬트리도 괜찮고 여기를 팬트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더블 팬트리로 만들어 놓으니까 굉장히 활용도도 좋고 좀 주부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평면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4베이 구조잖아요. 그래서 창도 잘 빼줬고 여기 드레스룸 쪽에 여기 또 창도 있잖아요. 그리고 주방에도 창이 있죠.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평면도는 아주 잘 빠지고 실제로 견본주택도 잘 뺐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옵션이 많은 게 좀 흠이긴 한데 가급적 제가 봤을 때는 뭐 현관 중문은 요새 하는 분위기긴 하죠. 근데 안 해도 되잖아요, 이거는. 근데 여기 주방, 요 와이드 주방 이 옵션이랑 그리고 주방 팬트리 옵션, 그리고 알파룸 슬라이딩 도어 요거는 그냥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주방 팬트리 유상 옵션이 요거거든요. 요거 거예요. 그리고 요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제가 예전에 운정 화성 파크드림 갔을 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참 멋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쇼룸형 드레스룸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요거는 저 같으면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 좋게 봤던 거는 요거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59 타입에도 이렇게 돼 있던데 여기 기능 강화형으로 여기 지금 드레스룸 여기에 뭐 슬라이딩 도어랑 드레스룸을 해놨더니 이 방이 너무 작아져 버려요. 이 방이요. 그러니까 이게 방이 이제 하나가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쓰는 건데 이거는 저 같으면 선택 절대 안 한 것 같아요. 요거는 정말 봤을 때 그냥 좁아 보이기만 하고 요거는 좀 그냥 별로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붙박이 장을 옵션으로 넣을 수도 있는 거고요. 요 정도로 평면도를 말씀드리고 싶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평면도는 잘 뺐다. 여기 지금 이렇게 서비스 발코니 면적들을 아주 뒤에 있는 것들을 잘 빼고 집구조를 기본 확장을 통해서 많이 넓게 뺀 것이 아닌가. 그래서 84B 타입이 이번 디이스트의 꽃이 아닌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님들의 내 집 마련 성공하시는 걸 기원드립니다. 청약하시는 분들은 관심고객등록 링크 본문과 댓글 고정으로 링크 드립니다. 청약을 진행하시고 계약하시는 분들은 존함 휴대전화번호, 생년월일 앞자리가 정확하게 계약서와 일치해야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